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시험을 보실 이유가 없게 되는 거고요. 어차피 안 되는 거니까. 열심히 공부하시면 뭐합니까? 어차피 공부할 수가 없는데. 안녕하세요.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요. 성범죄 취업 제한 이유가 벌금형인가요? 제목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실질 내용은 뭐냐면은 이제 이분이 몰래카메라를 찍어서 벌금 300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벌금 300만 원을 받았는데 이분이 공무원이신가 봐요. 네, 내가 공무원인데 계속 공무원을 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질문에 글을 올리셨어요. 공무원분이 왜 이렇게 하셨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하시면 안 되죠. 일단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못 하십니다. 못 하시고 형사처벌 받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별도로 또 징계를 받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일단 이제 그 국가공무원법이라는 법이 있어요. 이제 공무원들한테 적용되는 국가공무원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그 국가공무원법에 보면 현재 규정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 성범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을 받으면 공무원을 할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평생 못하는 건 아니고요. 벌금형 나오고 3년 동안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3년 지나면 어떻게 되나? 뭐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뭐 면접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좀 많이 걸러지겠죠. 어찌됐건 뭐 현재 공무원 사회 분위기가 성범죄는 절대 이제 관용을 베풀지 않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일단 뭐 공무원 법이 어떻게 돼 있건 안 돼 있건 거의 이제 공무원이 성범죄 연루가 되면 공무원 생활을 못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기왕에 이제 나온 사례이기 때문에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공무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건 성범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 형이 나오면 공무원을 못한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시험을 보실 이유가 없게 되는 거고요. 어차피 안 되는 거니까. 열심히 공부하시면 뭐합니까? 어차피 공부할 수가 없는데. 근데 공무원에 재직 중이신 분들, 현재 내가 공무원인 분들은 이제 짐을 싸고 정리를 하셔야 되는 이제 이런 수순을 밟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성범죄 전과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인 경우를 말한 거니까, 결국 벌금이 그럼 99만 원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99만 원인 경우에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성범죄 사건이 100만 원 나오는, 100만 원 밑으로 나오는 사건이 거의 없어요. 거의 다 뭐 300, 500, 뭐 700 이렇게 나오는데, 특히 요즘 같은 때 이제 N번방방지법 생기고 난 다음에는 더 높은 형량이 나오죠. 벌금이 안 나오고 이제 집행유예 이상이 나올 가능성이 커졌죠. 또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만약에 그 성범죄가 아동 청소년 관련된 성범죄다라고 했을 때는 벌금 금액 액수하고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공무원 못 하십니다. 요즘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뭐 아청 음란물을 단순히 시청했다, 그게 문제가 됐다, 그러면 이제 공무원을 못 하신다고 보면 되죠. 더군다나 아청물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벌금이 없지 않습니까? 무조건 징역 1년 이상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공무원을 더 할 수 있냐 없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징역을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걸 걱정을 하셔야 되는 사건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분이 이제 공무원이신데 내가 벌금 300만 원 나왔으니까 공무원 할 수 있냐? 예, 하실 수 없습니다.
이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시는 분이면은 이제 다른 공부로 바꾸시는 게 맞고요. 자, 두 번째 사례는요. 신상정보 공개 관련해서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이제 공개에 대한 부분보다도 이분이 이제 쇼핑몰 계단 뒤에서 지나가는 여성들의 이제 엉덩이도 찍고 또 뒷모습을 또 촬영을 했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경찰에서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 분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일부는 처벌이 되고 일부는 처벌이 안 될 거예요. 엉덩이를 찍었다. 구체적으로 그 성적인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신체 부위를 촬영한 게 맞죠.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의 엉덩이를 찍었으면 그게 뭐 여성이 됐든 남성이 됐든 당연히 타인의 신체를 그렇게 찍은 것이기 때문에 카메라 이용 촬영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성범죄이고, 그럼 성범죄에 따라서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불리한 처분을 받겠죠. 근데 이 뒷모습을 촬영했다라는 게 이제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 전신이 보이는 뒷모습 있지 않습니까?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오는 지나가는 영상을 뒤에서 이렇게 찍었다라고 했을 때는 그거는 성폭력 특례법에서 말하는 카메라 이용 촬영죄로 처벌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성폭력 특례법에서 말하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그 사람의 신체가 어떤 성적인 부분하고 연관이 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혐오감을 일으킬 수 있는 사진이나 영상물이 돼야 되는데, 전신 사진이라는 것은 그하고 조금 거리가 멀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법원에서 무죄 판결 나오는 사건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지금 이 사례자분의 경우에 뒷모습을 촬영한 부분은 아마도 검찰에서 아마 기소를 안 할 것으로 보여요. 기소할 때, 법원 넘길 때 그 부분만 빼고 엉덩이라든지 다른 다리만 찍었다든지 이것만 아마 이제 법원에 넘길 것으로 보이고, 그러면 이제 이런 사건들 같은 경우에 또 이제 반대 질문들이 좀 들어옵니다. 아니, 그러면은 남의 그 신체를 막 함부로 찍었는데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고 그냥 넘어간다는 게 말이 되냐, 이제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드린 말씀은 전체적인 모습을 찍었을 때는 형사처벌하기는 좀 어려워요. 다만 이제 민사적으로는 그 피해자의 어떤 초상권 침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손해배상 책임은 질 수 있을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위자료라든지 어떤 금전적으로 배상을 돈을 줘서 자기 어떤 잘못을 표현하는 거지 형사처벌까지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례자분 같은 경우는 일부는 무죄가 나올 것이고 일부는 유죄가 돼서 형사처벌을 받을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사례는 이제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 또 다른 사례로 또 다른 사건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